일본에서는 특히 혼혈 배우나 연예인들이 큰 인기를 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혈의 경우 서양과 동양의 매력을 둘 다 가지고 태어나 뛰어난 미남이나 미녀가 많기 때문이죠. 일본 방송이나 광고에 아주 많이 등장했던 베키 역시 혼혈 연예인입니다. 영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엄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수와 배우 활동을 동시에 했고 다양한 쇼프로에서 엠씨를 맡으며 일본에서 톱 연예인으로 분류되어 큰 인기를 누렸는데요. 그렇게 승승장구를 하던 톱스타의 몰락은 순식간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일본의 록밴드인 게스노키와미 오토메의 보컬 카와타니 에논과 불륜설이 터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한 주간지에서 베키와 에논의 사진을 공개하고 기사를 내보냈던 것인데요. 이 일로 인해서 베키는 당시 출연하던 티비 프로그램과 온라인 방송, 광고에서 모두 퇴출을 당하게 됐습니다. 당시 베키가 하고 있던 광고만 열한 개가 넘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위약금만 약 오십억 원에 육박했다고 하니 베키의 인기가 엄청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베키는 기자회견을 열어서 눈물을 흘리며 이 사실에 대해 전면 부인했습니다. 에논과는 정말 친한 친구 사이일 뿐 연인 관계가 아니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에논이라는 가수는 여러 유명 가수들에게 곡을 주기도 하는 싱어송라이터였는데요. 그는 이미 오랜 기간 연애를 했던 여자친구와 결혼을 올린 상태였기 때문에 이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자회견 이후 베키가 눈물로 사죄한 것들이 거짓이라는 것이 밝혀지며 또다시 베키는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해당 기자회견은 오 분간 베키의 단순 해명을 듣는 자리였을 뿐이며 질문을 할 시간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기자들의 원성을 샀던 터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두 사람이 메신저를 주고받은 내용이 유출되면서 불륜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로 나눈 대화를 보면 에논이 자신의 이혼을 졸업 논문이라고 표현하며 조만간 아내와 이야기를 잘해서 이혼하겠다는 내용의 메시지를 주고받았던 것입니다. 또한 베키와 에논은 나가사키에 있는 에논의 본가에도 방문하는 등 여러 모습이 목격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연인 관계임이 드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키는 이 일이 있은 후 사 개월 후인 이천십육 년 오월 한 방송을 통해 거짓 기자회견에 대해 사과를 했는데요. 에논은 결국 자신의 부인과 이혼을 하면서 베키가 가정 파탄범으로 낙인이 찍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베키는 의외로 운이 좋았습니다. 두 달 후 티비에 복귀했고 일본 프로야구 요미우리 자이언츠 코치인 가타오카 야스유키와 연애 후 결혼까지 하게 된 것이죠. 현재 아들 한 명을 낳아 살고 있으며 둘째 임신 소식을 전하며 방송 활동을 중단한 상태인데요. 오 년 전 엄청난 논란으로 연예계 퇴출할 뻔했지만 현재는 출산, 육아하는 모습 등을 보여주며 팬들이 다시 많아졌고 이미지를 거의 회복한 상태입니다. 한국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 정말 놀라울 따름이네요.
지난 이천십오 년 데뷔한 카라타 에리카. 청순한 미모로 데뷔하자마자 엄청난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원래 자신이 살고 있던 치바현에 있는 마더 목장이라는 테마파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그곳을 방문했던 한 기획사의 매니저에게 캐스팅이 되면서 짧은 시간 트레이닝을 받고 데뷔하게 됐습니다. 카라타 에리카는 일본 활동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꽤 활동을 해 조금 더 알려져 있는데요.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에도 출연했으며 한국에서도 소속사를 두고 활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카라타 에리카의 명성도 바닥으로 추락을 하고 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유부남 배우인 히가시데 마사히로와의 부적절한 관계가 세상에 알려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히가시데 마사히로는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열 살의 나이 차이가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와타나베 안과 결혼해 슬하에 자식을 세 명이나 둔 배우였는데요. 두 사람은 영화 아사코에서 함께 주연을 맡았는데 이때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총 삼 년간 불륜 관계로 지내왔던 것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더욱 논란이 된 것은 두 사람이 처음 만났을 당시 카라타 에리카는 미성년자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히가시데 마사히로는 결국 아내인 안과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현재 영화 주연으로 캐스팅되며 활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반면 카라타 에리카는 현재 일본의 소속사의 사무직 업무를 맡아 매일 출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 일월 일본 카메라 잡지인 니혼 카메라에 자신이 직접 찍은 사진과 자전적 에세이를 담은 만화를 연재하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만화 연재를 하며 애니메이션 성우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함께 부적절한 행동을 저질렀지만 남자 배우는 더욱 빨리 배우로 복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두 사람 모두 용서받지 못할 짓을 했지만 어쩐지 더욱 고통을 받는 쪽은 카라타 에리카인 것 같아 보입니다. 두 사람은 현재 관계를 정리했으며 각자의 삶을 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배우와 모델로 활동하며 일본의 대표적인 마마 탤런트로 알려진 키노시타 유키나. 마마 탤런트란 자신의 행복한 가정도 완벽하게 꾸리며 연예계 활동도 하는 여자 연예인을 지칭하는데요. 키노시타 유키나는 지난 이천구 년 열일곱 살의 연상인 개그맨 후지모토 토시후미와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후지모토가 키노시타에게 반해 엄청나게 대시를 했고 그래서 열일곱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던 것인데요. 두 사람은 미녀와 야수로 불릴 만큼 외적으로 어울리진 않아 보였지만 에스엔에스에서 보여주는 행복한 일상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인꼬부부 컨셉으로 각종 광고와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했고 두 명의 딸을 출산하고 나서는 더더욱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기도 했죠. 키노시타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일본 연예계에서 탑쓰리 안에 들 정도로 엄청난 지지자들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 국민 인고 부부는 별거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큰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미 이혼 절차가 진행 중이며 친권도 키노시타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뉴스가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뉴스가 전달되기 바로 전까지만 해도 키노시타의 에스엔에스에서는 네 명의 가족들이 행복한 얼굴을 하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이혼을 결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 두 사람은 어느 정도 행복한 척 연기를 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두 사람이 대체 왜 이혼을 하게 되었는지 많은 팬들은 궁금증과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중 가장 큰 가능성은 바로 아내인 키노시타의 불륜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키노시타와 후지모토의 이혼 소식보다 더욱 화제가 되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키노시타의 첫째 딸의 친아빠가 후지모토가 맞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두 사람의 두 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었는데요. 첫째 딸이 키노시타의 스타일리스트를 맡은 한 남성과 너무 닮은 얼굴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해당 스타일리스트 역시 결혼을 해서 아내와 아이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의 진위 여부에 대해 알 수는 없었는데요. 키노시타는 지난해 칠월 복귀를 발표했는데 결국 오 일 만에 다시 연예계를 은퇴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오백만 명이 넘는 팔로워가 있는 인스타그램을 삭제하고 이후 자취를 감췄던 것인데요. 키노시타의 소속사 역시 더 이상 그녀를 케어해 줄 수 없다는 판단 및 동의를 얻어 전속계약을 해지했습니다. 키노시타는 이혼 후에도 여러 명의 남성과 불륜 관계를 가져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축구선수, 아이돌, 배우 등 직업과 나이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가족이 운영하는 가게의 직원에게 협박을 한 사건도 벌어진 바 있어 더욱이 진퇴양난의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정신을 차리기는 힘들 것 같아 보이네요.